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자율주행 FSD와 웨이모의 자율주행 기술을 둘러싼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테슬라 오토파일럿 담당 엔지니어가 놀랄 준비를 하라라는 강렬한 멘트를 남겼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많은 분들이 자율주행하면 웨이모와 테슬라를 떠올리실 텐데요. 웨이모는 뛰어난 기술력과 안전성으로 특정 도시, 특정 구역에서 이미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범 운영하고 있어요. 테슬라는 상대적으로 광범위한 도로에서 FSD를 시험하고 있는데 주행 데이터 수집 방식이 독특합니다. 테슬라 오너들의 실도로 주행 데이터를 축적해 알고리즘을 계속 학습시키는 방식이죠. 웨이모의 안정적이고 제한된 구역대, 테슬라의 광범위한 coverage, 이 둘의 대결 구도는 예전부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최근 테슬라가 자율주행 측면에서 웨이모와 비교해 100배는 뒤처진다는 지적이 SNS에서 나왔습니다. 비판의 주요 골자는 웨이모급 안전성을 테슬라가 하드웨어 변경 없이 달성하는 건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었죠. 이 비판을 한 사람도 스스로는 테슬라 주식을 장기 보유 중이라고 밝혔는데 그만큼 테슬라의 기대가 있지만 솔직히 기술 차이가 크다고 느낀다는 겁니다. 사실 테슬라가 현재 하드웨어를 업그레이드하면서 일부 차량에 새로운 카메라나 센서를 추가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어떻게 언제 완전히 적용될지는 공식적으로 발표된 바가 많지 않죠. 그런데 이번 비판에 대해 테슬라 오토파일럿 선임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직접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Prepared to be shocked, 즉 웨이모급 안전성을 획득하려면 하드웨어 변경이 필요하다는 주장에 대해 곧 충격을 받게 될 거라는 메시지를 전한 것이죠. 시간표를 명확히 제시하진 않았지만 이 말 한마디가 주는 의미는 큽니다. 테슬라 내부에서 이미 상당히 긍정적인 결과물이 나오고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올해 안에 미국 일부 주에서 완전 자율주행이 합법적으로 운영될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에서 먼저 허용될 수 있을 거라는 예상도 했는데요. 최근 테슬라 차량에는 센서 배치가 변경되거나 카메라 화질이 개선된 모델이 나오는 등 자율주행 성능 향상을 위한 여러 업데이트가 이미 진행 중입니다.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도 테슬라는 OTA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알고리즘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동시 발전을 통해 테슬라가 올해 안에 상당한 성과를 낼 것이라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실도로 대규모 데이터 수집, AI 학습, 빠른 피드백이라는 강점이 있고 웨이모는 제한 구역이지만 뛰어난 안전성 그리고 구글맵과의 시너지를 자랑합니다.
결국 어떤 방식이든 자율주행 시장이 경쟁을 통해 빠르게 발전한다는 점은 소비자 입장에서 반가운 일이죠. 그리고 최근 테슬라 엔지니어의 의미심장한 한마디 덕분에 우리가 곧 목격하게 될 기술 혁신을 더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